안녕하세요 여러분. 시 읽어주는 남자 뒷북입니다. 단 한 편의 시라도 당신에게 가닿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시집은 김소연 시인의 시집 수학자의 아침입니다. 출판사는 문학과지성사입니다. 타임라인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수학자의 아침. 나 잠깐만 죽을게. 삼각형처럼 정지한 사물들의 고요한 그림자를 둘러본다. 새장이 뱅글뱅글 움직이기 시작한다. 안겨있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 안겨있는 사람을 더 꼭 끌어안으며 생각한다. 이것은 기억을 상상하는 일이다. 눈 아래 기어들어온 개미를 보는 일이다. 살결이 되어버린 겨울이라든가 남쪽 바다의 남십자성이라든가. 나 잠깐만 죽을게. 단정한 선분처럼. 수학자는 눈을 감는다. 보이지 않는 사람의 숨을 세기로 한다. 들이쉬고 내쉬는 간격에 이항대립 구조를 세기로 한다. 숨소리가 고동소리가 맥박소리가 수학자의 귓전에 함부로 들락거린다. 비천한 육체에 깃든 비천한 기쁨에 대해 생각한다. 눈물 따위와 한숨 따위를 오래 잊고 살았습니다. 잘 살고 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요. 잠깐만 죽을게. 어디서도 목격한 적 없는 온전한 원주율을 생각하며 사람의 숨결이 수학자의 속눈썹에 닿는다. 언젠가 반드시 곡선으로 휘어질 직선의 길이를 상상한다. 그래서 잘 지내요. 그래서 슬픔이 말라가요. 내가 하는 말을 나 혼자 듣고 지냅니다. 아, 좋다 같은 말을 내가 하고 나 혼자 듣습니다.
내일이 문 바깥에 도착한 지 오래되었어요. 그늘에 앉아 혀를 빼물고 하루를 보내는 개처럼 내일의 냄새를 모르는 척합니다. 잘 지내는 걸까 궁금한 사람 하나 없이 내일의 날씨를 염려한 적도 없이 오후 내내 쌓아둔 모래성이 파도에 서서히 붕괴되는 걸 바라보았고 허리가 굽은 노인이 아코디언을 켜는 걸 한참 들었어요. 죽음을 기다리며 풀밭에 앉아있는 나비에게 빠삐용이라고 혼잣말을 하는 남자애를 보았어요. 꿈속에선 자꾸 어린 내가 죄를 짓는답니다. 잠에서 깨어난 아침마다 검은 연민이 몸을 뒤척여 죄를 통과합니다. 바람이 통과하는 빨래들처럼 슬픔이 말라갑니다. 잘 지내냐는 안부는 안 듣고 싶어요. 안부가 슬픔을 깨울 테니까요. 슬픔은 또다시 나를 살아있게 할 테니까요. 검게 익은 자두를 베어물 때, 손목을 타고 다디단 진물이 흘러내릴 때, 아, 맛있다 라고 내가 말하고 나 혼자 들어요. 바깥에 사는 사람. 버스에 가장 오래 앉은 사람은 가장 바깥에 산다. 그곳은 춥다. 버스에 외투를 벗어두고 종점에서 내린 적이 있다. 다른 나라 더운 도시의 공항이었다. 맨발로 비행기에 올라 더 멀리 나는 갔었다. 옆자리에는 같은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이 앉아 있었다. 그의 이어폰에서 찌걱찌걱 노래가 흘러나왔을 때 같은 이별을 경험한 사람임을 알았다. 그때 그 버스에 가장 오래 앉은 한 사람은 내가 벗어둔 외투를 챙겨 입고 혹독한 겨울로 무사히 들어갔을까? 버스 종점에서만큼은 커피 자판기가 달빛보다 더 환하면 좋겠다. 동전을 넣고 손에 넣었을 때 산 짐승의 뱃속에서 꺼낸 심장처럼 뜨끈한 것이 손에 잡히면 좋겠다. 어떤 나라에서는 발이 시리지 않다. 어떤 나라에서는 목적 없이 버스를 탄다. 그러나 어떤 나라에서는 한없이 걸어야 한다.
피로는 크나큰 피로로만 해결할 수 있다. 사랑이 특히 그러했다. 그래서 바깥에 사는 사람은 갈 수 있는 한 더 먼 곳으로 가려 한다. 거짓말. 인파를 가르며 장님이 지나갔지. 착하지 않은 사람들이 잠시 착해질 수 있도록. 호주머니에서 귀찮은 소리를 내는 동전 몇 개를 소쿠리에 넣어주면 착한 사람이 완성되었지. 1940년대까지는 파랑색이 여성적인 색이었고 분홍색은 남성적인 색이었대. 여성적인 얘기 하나. 이웃나라 대지진이 뉴스에서 보도되었고 나는 눈물을 흘렸고 친구는 나에게 인류애가 있다고 말해주었어. 만약 피노키오가 지금 내 코가 커질 거야 라고 말한다면 코는 어떻게 될까? 크레타 사람들은 모두 거짓말쟁이니까 크레타 사람만이 그 답을 알지. 남성적인 얘기 하나. 손에 무기가 없다는 안심을 시키기 위하여 인류는 최초로 악수를 발명했대. 착하다며 엄마가 머리를 쓰다듬어 줄 때마다 내 심장엔 불이 켜졌더랬다. 거짓말을 하던 순간에도. 껌을 씹으면 위장은 소화를 시킬 준비를 한대. 껌 같은 것이겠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 먼지가 보이는 아침. 조용히 조용을 다한다. 기웃거리던 햇볕이 방 한쪽을 백색으로 오려낼 때 길게 누워 다음 생애에 발끝을 댄다. 고무줄만 밟아도 죽었다고 했던 어린 날처럼. 나는 나대로, 극락조는 극락조대로, 먼지는 먼지대로 조용을 조용히 다한다. 이불의 불면증. 너는 마치 이불을 재워주기 위해 잠이 드는 사람 같아. 네 품에 안겨서 초록색 이불이 조금씩 몸을 뒤척이네.
품었던 것에 품고 있던 독을 고스란히 자기 육체로 옮겨오는 사람처럼 먼 곳을 생각하는 자의 표정을 짓지. 독충처럼 꼬리끝이나 대가리를 곧추 세우는 대신 언제고 입꼬리를 올리지. 이불을 재우는 사람처럼 너의 잠은 동그랗네. 크고 작은 동그라미들이 비눗방울처럼 네 언저리에 둥둥 떠오르네. 너는 뭐로 누워 부탁해요, 제발. 기도하는 사람처럼 두 손을 모으고 곤히 잠들어 있네. 이것은 꿈이 아니지. 말하지 않을 땐 마지막 남은 너의 고백 같아서 부탁으로 나는 그걸 알아듣지. 이불은 에메랄드 사원의 와불처럼 누워 네 살결을 만지고 있네. 네 살결이 먼저 선잠에서 깨어나고 있네.